갤럭시탭 에스 일레븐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이 태블릿은 기대 이상의 성능과 디자인으로 여러분을 매료시킬 것입니다. 세련된 외관과 이십칠 점 팔 센티미터의 적당한 화면 크기는 웹서핑과 영상 시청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Artlist dot i o.
WQXGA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용량은 고화질 사진과 영상을 마음껏 저장할 수 있게 해줍니다. S-Pen의 필압 반영은 필기와 그림 그리기를 더욱 자연스럽게 만들어 업무와 개인 프로젝트에 큰 도움이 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음질과 화질에 대해 아주 만족한다고 하며 편리성과 휴대성 또한 뛰어나다고 극찬합니다. 갤럭시탭 에스 일레븐은 여러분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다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